네, 안녕하세요. 무드등 만들기 아, 색깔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음, 우선 순서는 먼저 이제 내가 고른 도안으로 그림을 다 그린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도안을 제거합니다. 도안을 제거한 다음에 도안에서 빠진 부분, 부분들이 있으면 이제 그때 더 그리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백 이런 데다가 내가 하트나 별이나 달이나 기타 등등 내가 원하는 뭐 아무, 원하는 거 아무거나 다 그려 넣을 수 있어요. 네. 정답은 없으니까. 다 그린 다음에 이제 뭐 색깔 넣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네, 안 넣어도 상관이 없고, 예, 넣으면은 좀 도가틱해지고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넣는 방법을 예, 제가 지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넣는 원리는 간단해요. 원리는 그냥 내가 이 아크릴판에다가 철펜으로 이렇게 그으면은 이게 지금 움푹 파인 거거든요. 예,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만져보시면 알아요. 움푹 파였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색연필로 이렇게 문지르시면은 이 홈에만 색깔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네, 이렇게 닦아주시면 면에 있는 색깔은 지워지고 홈에 있는 색깔은 남죠. 그래서 하트나 별이나 달이나 뭐 이런 거 마음대로 그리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색깔을 넣어주면 조금 더 이제 예뻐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하트를 한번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. 하트나 원이나 이런 그림 그릴 때는 항상 이렇게 반반씩 그려주시는 게 조금 편해요. 네, 위에서 아래로 그리는 게 아무래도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색깔 넣으면 이 선에만 색깔이 들어가니까 네, 좀 비어있죠. 안 이뻐요. 그래서 안에 면을 좀 채워준 다음에 색깔을 넣으시면 훨씬 더 이뻐요. 이렇게 초록 색깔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네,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죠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도안이 이제 뭔가 약간 좀 색깔과 어울릴 만한 도안을 그리신 분들은 색깔을 넣으시는 거는 저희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 깔끔한 이미지로 그리신 분들은 뭐 안 넣는 게 나아요. 예, 뭐 중간에 하트 같은 거 몇 개 그리신 다음에 넣으시는 거는 어, 포인트로 봤을 땐 더 이쁘긴 하고요. 네, 그래서 에펠탑 그림 같은 경우에는 하늘 위에다가 별이나 달 이런 거 그리셔서 색깔 넣으시면 네, 그게 이제 밤 에펠탑 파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보셔도 훨씬 예쁩니다. 네, 색깔 넣는 방법에 대해서 네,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